어, 이 차량은 이제 십구 센티미터로 해서 이제 침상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무리 움직여도 허리를 쫙 펴도 위에가 닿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이제 투리스모도 굉장히 편안한 캠핑카 생활을 할 수가 있고요. 안녕하세요, 헤드셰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투리스모 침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리스모 침상을 만들었는데 길이를 얼마나 만들었냐면은 어, 천구백오십으로 만들었어요. 천구백오십으로 만들어서 어, 엄청나게 키 크신 분들도 주무실 수가 있고요. 음, 수납장 이렇게 길게 쭉 뻗게끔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이쪽에도 수납장이고 앞쪽에는 테이블이 두 개가 올라갑니다. 이쪽에 전기 장치를 보시면요, 삼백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저희 삼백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는 가격이 백오만 원이에요. 백오만 원인데, 어, 국내 제조고요. 어, 그리고 보험 일억 들어가 있고요. 셀 A급으로 해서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티비와 위에 엘이디가 메인 배터리에 접선이 돼 있는데 인산철 배터리로 바꿔 가지고, 어, 여기서 컨트롤을 하면은, 어, 이렇게 엘이디와 티비를 이 보조 배터리에서 볼 수 있게끔 만들었습니다. 무시동 히터와, 어, 전기장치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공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공장 이제 목공실로 들어왔는데요. 저희 헤드셰프는 씨엔씨가 동부, 동부 씨엔씨 일, 이, 삼, 세 대가 있어요. 캠핑카 이렇게 운영하는 회사들이 씨엔씨를 세 대를 돌리는 데는 거의 없거든요. 한 대도 없는데도 엄청나게 많아요. 뭐 있으면은 한 대 있겠죠. 저희는 이제 일이 많고, 음, 우리 그 유저분들이 그 많이 도와주셔서 세 대가 계속 돌아가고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짜서 이렇게 뭐 냉장고, 전자레인지 수전 이런 식으로 만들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침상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이쪽에는 이제 튜닝 이제 조립 뭐 작업장인데, 어, 스타리아 지금, 어, 차량 이거는 이제 비밀 유지를 하기로 위해서, 어, 해서 이제 공개할 수 없고요. 이건 오밴을 기반으로 해서 현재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도 지금 보시면은 이 차량도 이제 손님 차량인데 이제 오밴이거든요. 오밴 차량으로 해서 기반으로 해서 만들고 있는데 이 천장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카니발도 이렇게 튜닝을 하고 있고요. 공장 안에는 이렇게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가 지금 튜닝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쪽으로 나와 보시면은요, 음, 그 오밴을 보시면은 천장이 이렇게 앞에 하고 뒤에 하고 분리되어 있거든요. 분리되어 있는데 이거를 엠보싱을 씌워 놓으면은 여기가 분리되어서 마감이 깔끔하게 안 돼요. 그래서 굉장히 좀 보기가 싫거든요. 보기가 싫은데, 어, 저희 캠핑카에서는 이제 오밴을 어떤 식으로 튜닝을 하냐면은 이거 한번 봐보세요. 천장 얼마나 깔끔해요. 이음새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오밴을 이렇게 깔끔하게 트리밍을 하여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차량 보시면은요, 어, 이 차량을 먼저 한번 봐볼까요? 음, 이 차량은 가격이, 어, 십오 년식이에요. 십오 년식인데 천팔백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차량 포함 풀 옵션이에요. 전기장치, 무시동, 뭐 냉장고, 전자레인지, 화장실, 수전, 외부 샤워기, 수납장, 뭐 커튼 다 달아드립니다. 커튼 다 달아드리고, 뭐 모든 풀 옵션, 그 요트 바닥까지, 뭐 후방 테이블, 뭐 전체적으로 해가지고 티비 들어가고, 어, 십오 년식 천팔백만 원에 판매를 하고요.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더 뉴 스타렉스예요. 더 뉴 스타렉스인데 십구 년식이에요. 십구 년식이고 구만 킬로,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이렇게 판매를 하고요. 이제 이 차량들 이제, 어, 손님 차량도 지금 튜닝하는 차들, 이 차량도 이제 그 손님 차량이고요. 그러니까 나머지들은 다 판매하는 차량들이거든요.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뭐 이렇게 쭉 이렇게 판매하는 차량들이 있어요. 이렇게 있고, 어, 이렇게 있고, 뭐 전체적으로 뭐 전체적인 구조 한번 이렇게 한번 찍어봐 주시고요. 천장까지 한번 찍어봐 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 전체 이렇게 판매하는 차량들이에요. 이쪽으로 쭉 이제 옵션은 이제 다 똑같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판매하는 차량들이 이쪽으로 양쪽으로 쭉 있어요. 음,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투리스모 판매 차량이고요. 이제 이쪽에도 보시면은 또 판매 차량이 이쪽으로 쭉 길게 이렇게 있고요. 음, 이 차량은 저희가 이제 렌트하는 이제 스타리아 차량이거든요. 스타리아 차량은 주중에는 십이만 원, 주말에는 이제 십오만 원을 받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쭉 이제 판매하는 차량들이 있어요. 이제 판매하는 차량들이 있는데, 어, 지금 이제 이 차량은 이제, 어, 이렇게 이거를 이제 트리밍 하기 위해서 앞에 쪽 떼고 있고 옆에 쪽 떼고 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서 있어도 키가 이렇게 <laughs> 이렇게 굉장히 높은 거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전기장치도 보시면은 옆쪽에도 전기장치가 돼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 여기에다가 전기장치를 또 한 번 해드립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해드리고요. 이쪽으로 오시면은 저쪽에도 저렇게 판매하는 차량들이 쭉 있고요. 이제 이 차량을 보시면은 이것도 이제 투리스모거든요. 투리스모인데 이제 리무진이 이제 위에 올라가는 하이탑이 아니에요. 하이탑이 아닌데도 어, 이 차량은 이제 십구 센티미터로 해서 이제 침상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아무리 움직여도 허리를 쫙 펴도 위에가 닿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이제 투리스모도 굉장히 편안한 캠핑카 생활을 할 수가 있고요. 냉장고 이렇게 육십 리터 들어가고 전자레인지 들어가고, 음, 그리고 이제 티비 들어가고 엘이디 들어가고 커튼 들어가고 무시동 들어가고 전기장치 들어가고 이제 그렇게 전체적으로 풀옵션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어, 이 차량은 가격이, 어, 풀옵션 포함 차량 포함 천오백만 원이에요. 천오백만 원이고, 어, 연식은 이천십사 년인가? <laughs> 아마 그럴 거예요. 이제 이 차량도 판매 차량이고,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거 현대, 현대 쏠라티, 현대 쏠라티 한번 찍어, 찍어봐 주세요. 음, 이렇게 아주 고급스럽게 천장이랑 이렇게 우리가 트리밍 씌워놓은 거 한번 자세히 보시면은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익스플러스 채비 밴, 어, 채비 밴도, 어, 안에 한번 보여주세요. 어, 이렇게 고급스럽게 풀옵션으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투리스모, 어, 투리스모 이렇게 이거는 이제 판매 차량이 아니고요. 어, 손님이 가져온 차예요. 그래서 침상과, 어, 전기장치 이렇게 간단하게 하여 드렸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네, 이 차량도 캠핑카 이제 판매 차량이고요. 어, 올란도, 올란도 이 차량도 보시면은, 음, 저희가 이 차량은 침상이 필요가 없어요. 어, 그냥 의자 눕히면은 침상이 바로 됩니다. 예, 바로 되고, 음, 여기에다가 전기장치하고 무시동 히터를 장착을 해 드렸어요. 이 차량은 차량 포함, 무시동 포함 그냥 서비스 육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십사 년식이에요. 십사 년식이고 어, 키로가 약 한 십만 정도 그 정도 되는데 차량 너무 좋아요. 막 쫀쫀하게 막 바닥에 붙어가는 그런 느낌인데, 그 운전해 보시면은 캠핑카 아니래도 그냥 차량으로도 아주 good입니다. 아주 good이고, 여기 보시면은 저희 차량들이 이제 우리가 끝에서, 어, 저기 끝에까지 어, 최소한 뭐 백 미터 뭐 그 정도는 되거든요. 어, 저희 공장이 한 백 미터 정도 그 정도는 되는데, 마당에 이렇게 판매 차량과 어, 그리고 튜닝할 차량들, 이쪽 동에도 또 차량들이 있어요. 뭐 이쪽에 전체적으로 이제 판매 차량이고요. 뭐 가운데도 한 줄, 두 줄 쭉 있고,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이렇게 쭉 있어요. 어, 쭉 있고, 헤드셰프 전기장치, 헤드셰프 전기장치는 저희는 인증이 안 된 거는 하나도 사용을 하질 않아요. 뭐 배터리, 인버터, 주행 충전기, 그리고 한전 충전기까지 전부 인증된 것만 사용을 하거든요. 인증된 것만 사용을 하고, 음, 그리고 침상도 보시면은 침상도 보시면은 자작나무를 우리는 에스비비 등급 아주 고, 고급스러운 이제 그 상위 퀄리티의 나무를 쓰거든요. 그래서 아주 튼튼하고요. 싼 것들은 이제 피스를 박았을 때 이게 갈라져 버립니다. 네, 저희는 피스가 쉽게 들어가지도 않아요. 이제 그 정도로 탄탄하고 좋은 나무를 쓰고요. 뭐 전기장치, 무시동 히터, 그리고 여러 가지를 항상 이제 좋은 걸로 쓰면서 가격만큼은 정말 어디에서 비교할 수도 없을 정도로 그런 저렴한 가격으로 어, 튜닝도 해드리고, 차를 가지고 오시면 튜닝도 해드리고, 저희가 제작해서 판매도 하거든요. 어, 저희 헤드셰프와 어, 함께 하셔가지고 음, 항상 가성비 좋고 즐거운 캠핑 생활 하시고요. 여름 끝날 때까지 더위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